여러분 들리시나요? 여러분, 제가 지금 살살 달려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기차예요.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차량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셔서 차량을 빠르게 구해서 오전에 이 차를 좀 타봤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길에 두 번째 시승을 하는데, 오전에 타봤으니 이제 좀 감이 있겠죠? 어떤 점이 다른지 구독자분들이 주신 질문을 바탕으로 알려드릴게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연비 얘기도 있을 것 같고, 전기차처럼 조용한 것도 있고요. 여기 좀 전륜 기반의 이 열 아래에는 배터리가 장착이 되면서 좀 더 밸런스가 좋겠죠. 그 중에서 가장 큰 매력은 저는 전기차 같은 조용함인 것 같아요. 물론 삼 점 오 차량 가솔린도 정말 조용한데요. 저속 구간에서는 배터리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게 좀 전기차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특히 그랜저에서 소음 대책들이 엄청 이번에 많이 좋아졌어요. 삼 점 오 차량에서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는데, 야, 여기에 이제 <laughs> 전기차 같은 하이브리드 모터가 개입이 되니까 그냥 전기차네요. 어쩌면 전기차의 대중화까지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될 차량은 누가 뭐라고 해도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모든 역량을 쏟아붓는 쪽이 당연히 하이브리드라고 할 수 있고, 또 소비자도 역시 구입하신 걸 보시면 과반수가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입하셨잖아요. 그리고 뭐 가장 적게 선택한 엔진이 제일 좋다고 하는 삼 점 오 육 기통 엔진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 점 오 순이기 때문에 제조사라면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량의 모든 역량을 쏟아 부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오전에 이 차량을 시승하면서 어, 이거 좀 다른데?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완성도 면에서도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초기 가속력에 대해서도 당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다른 점을 좀 체크해 보면 이 점 오는 거의 이백 마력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일 점 육 터보 엔진에 전기 모터가 들어간 현재 타고 있는 차량의 경우 백팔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 즉 전기 모터를 더한 합산 출력은 약 이백사십 마력이 돼요. 그리고 삼 점 오 가솔린 엔진은 삼백 마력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차의 힘은 그냥 수치로 봤을 때 딱 중간인 거예요. 이 점 오와 삼 점 오. 그렇죠? 그럼 가속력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점 오가 제일 답답할 것 같고 삼 점 오가 제일 좀 시원하겠죠. 그런데 이 가속력도 도달하는 과정에 있어서 뭐 저속이냐 고속 구간이냐 이렇게 나눠서 본다면 하이브리드의 초기 가속력은 이 점 오 엔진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삼 점 오 엔진에 가까울까요? 삼 점 오 차량에 가깝습니다. 그 이유는 저속 구간에서는 대부분의 영역에 전기 모터가 더해지죠. 그래서 지금처럼 가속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요, 밟는 대로 나가요.
지금 잠깐 가속을 해봤는데요. 가속력은 약간 반박자 템포가 있고요. 그리고 이내 출력을 쭉 밀면서 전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차량의 주행 차이점, 언제 전기 모터가 개입이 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빠르게 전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기존 그랜저 삼 점 삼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어? 왜 이렇게 즉각적인 반응이 안 나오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또한 그랜저의 성향 자체를 좀 단단하면서 컴포트한 성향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에서는 당연히 신형 그랜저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구독자님께서 이런 질문도 주셨는데 연비 차이는 어떠냐? 연비요? 어, 이건 뭐 압도적이라고 좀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연비를 빼면 할 얘기가 없을 정도인데, 제가 이제 시승을 뭐 다양한 구간에서 시승을 해봤는데 복합 연비로 말씀드리면 제조사가 말하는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영역에 도달한 차량이 삼 점 오 가솔린이었고요. 또 고속 영역에서는 당연히 더 높은 연비를 보여줍니다. 반면 하이브리드 엔진의 경우 복합 연비로 봤을 때 제 경우 이제 시승하는 기간 동안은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꾸준히 나오더라고요. 좀 더 빠르게 달려보기도 하고요. 초기에 어떤 응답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초기 가속력을 높이다 보니 연비는 좀 더 썼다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 가솔린 삼 점 오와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powertrain의 연비 차이는 약 두 배가 될 것 같고요. 어떻게 사용하느냐, 또 어디서 사용하느냐, 시내 구간이냐 고속이냐에 따라서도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오늘은요, 눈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한 가지 차이점을 느끼고 있는데, 아, 제가 이 차량을 타기도 전에 먼저 유심하게 본 부분이 타이어 스펙이었어요. 혹시나 여러분께 이제 승차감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되는데, 타이어 스펙이 다른 상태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죠. 그래서 타이어 스펙 그리고 타이어의 공기압 부분을 체크했고요. 그리고 나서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삼 점 오 가솔린 차량과 일 점 영 하이브리드 차량의 적어도 타이어 기준에서는 두 차량이 완전히 동일하다는 전제로 말씀드릴게요. 승차감은 상대적으로 가솔린보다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좀 더 나긋나긋한 느낌입니다. 제가 사실 물어봤어요. 이 승차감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세팅을 했느냐. 그런데 이 차량이 이제 저희가 시승하기 전에 물어봤을 때는 차량을 굉장히 소프트하게 설정을 했어요. 세팅을 했어요. 이런 답변을 받았는데, 실제는 많은 분들이 타보시고 단단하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거기에 여러분 이유가 하나 있다고 제가 알려드렸어요. 왜 단단하냐? 서스펜션이 단단하냐, 아니면 타이어에 공기압이 많이 들어가서 그러냐? 두 가지 이유도 일반적인 경우라면 있겠지만, 기존 신형 그랜저에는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그 타이어는 승차감 위주의 타이어였잖아요. 그런데 현재 피제로 타이어, 이 타이어는 여러분 퍼포먼스를 위한 타이어입니다. 성능 타이어예요. 당연히 둘 차이에서 승차감 또는 성능을 따지게 되는데, 이 타이어는 접지력을 우선으로 하는 성능 타이어이면서 이십 인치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좀 단단한 승차감을 보이게 되고요. 여러분 타시다가 타이어만 바꿔도 훨씬 좀 소프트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형 그랜저의 서스펜션 세팅이 단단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또 하나 좀 단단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시트인데요. 시트는 좀 단단한 편입니다. 그렇다고 뭐 딱딱하냐 이건 아니고요. 단단하고 적당히 저희 몸을 잘 그립해 주고요. 자, 그립력을 높였기 때문에 시트에서는 동일하게 케이 팔과 그랜저 중에서 저는 그랜저 시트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방지턱을 지금 한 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여러 번 넘어가고 있는데요. 뭐 앞에 넘어가는 건 당연히 잘 넘어가고요. 뒤쪽에서 빠르게 잘 떨어져요. 그래서 출렁거린다는 느낌 없고요. 근데 이 열에서는 그래도 가솔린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단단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은 워낙 요번에 노이즈 억제가 잘 돼 있어요. 뭐 바닥 부분에 보강도 있었고요. 십팔 인치, 십구 인치, 이십 인치 모두 타이어 내부에 흡음재가 들어가 있죠. 그런 이유에서 신형 그랜저의 소음 대책이다. 앞에서 넘어오는 윈도우, 창문 쪽에서 넘어오는 윈도우 노이즈가 있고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로드 노이즈, 그리고 엔진에서 넘어오는 소리들, 이렇게 세 가지로 평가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라고 평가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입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는 제네시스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그럼 지팔십과 비슷하냐? 비슷합니다. 단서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백 킬로미터 미만까지는 지팔십과 비교해도 거의 뭐 동일한 수준이에요. 여러분이 시내 구간에서 이용하신다면 실제 여러분 탑승해 보세요. 지팔십, 지브이팔십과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순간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창문하고 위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랜저에서는 하이브리드 삼 점 오, 이 점 오 차량을 모두 포함해서 굉장히 정숙한 실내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뭐 승차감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뭐 서스펜션 뿐만 아니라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 엔진에서 넘어오는 소음, 창문에서 넘어오는 소음, 이런 부분들이 모두 결합이 되어서 좋은 승차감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사실 삼 점 오 가솔린 차량을 시승했을 때는 삼 점 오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타는 내내도 아유 당연히 다 좋을 거야, 이게 제 솔직한 마음이었고요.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면서 특히 시내 구간에서 가솔린 삼 점 오보다 이 차량이 떨어지는 게 뭘까 의심하면서 타고 있는데, 여기에 좀 더 본심은 어떻게 되냐면 이 차는 조용하잖아요. 저속 구간에서는 전기 모터만 돌아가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전기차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힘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구간이 실제 실용 영역에서는 거의 없기 때문에 현재 상태라면 사람이 변하잖아. 저는 하이브리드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시승을 마치고 나니까 눈이 이렇게 많이 내려요. 오늘 정말 저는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행복한 시승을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선택 포인트만 알려드릴게요. 이 점 오, 삼 점 오, 일 점 육 세 가지 엔진을 제공하는데 이 점 오 가솔린으로 최고입니다. 힘 부족하냐고요? 부족하지 않아요. 삼 점 오 가장 높은 퍼포먼스를 포함해서 내가 언제나 달리고 싶은 뭐 저속이든 중속이든 고속이든 모든 구간에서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삼 점 오 차량은 육 기통 엔진과 더불어서 가장 좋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여기 이 점 오와 삼 점 오 차량의 경우 이 열의 recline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패밀리면서 주말이나 장거리로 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삼 점 오나 이 점 오의 이 열 recline 기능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남은 차량, 가장 많이 선택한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우 완성도가 가장 좋은 인상을 받았고요. 전기 모터가 결합이 되면서 모든 구간에서 더 조용한 차량, 마치 프리미엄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선택 포인트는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유, 나 간지럽네요. 감사합니다.